오늘은 요한복음 십칠 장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함께 살펴보며 또 기도의 제목을 찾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대제사장의 기도라고도 불리는 바로 예수님의 기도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중재하시는 대제사장이십니다. 우리가 읽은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먼저 성부 하나님과 또 자신의 영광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이어서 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제자들을 위한 예수님의 중보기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미래의 모든 성도들을 위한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우리를 위한 이 예수님의 중보기도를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본문 삼 절 말씀 다시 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흔히 영생이라고 하면 우리는 영원히 사는 것을 떠올립니다. 물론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예수님께서는 영생의 의미가, 그 정의가 무엇인지 이 기도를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영생은 곧 아는 것입니다. 무엇을 아는 것입니까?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여기서 안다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지식적으로 아는 것만이 아니라 인격적이고 또 영적인 그런 친밀한 교제를 의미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께서 사랑 가운데 연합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까? 오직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 아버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과 하나님은 하나이십니다. 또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 보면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곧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것입니다. 당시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많은 유대인들은 하나님에 관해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거부하고 믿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영생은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아들 안에 아버지의 모든 충만함이 있습니다. 우리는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그것이 곧 영생입니다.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과 교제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갈 수 있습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알아가며 영생을 누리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본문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함께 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는 하나됨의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와 자신이 하나가 된 것 같이 교회도 하나가 되기를 기도하십니다. 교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하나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가야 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에 보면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의 몸된 지체로서 우리는 서로 돌아보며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세상으로 하여금 아버지께서 예수님 자신을 보내신 것을 믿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성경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하늘로 승천하셔서 전능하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장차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다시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사도신경을 통해 신앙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영광을 우리에게도 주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버지와 예수님이 하나 된 것 같이 우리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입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여 무조건 만사형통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땅에서 믿음 생활하며 살아가는 동안 때로는 고난이 닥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현재 당할 고난은 장차 받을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보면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땅에서는 성공하고 또 명예롭고 재물이 많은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된 우리의 영광입니다. 우리는 값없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직 믿지 않는 가족들과 이웃들에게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여 그들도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중보 기도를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임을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옵소서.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께서 사랑 가운데 하나 되신 것처럼 주님의 몸된 지체인 우리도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게 하옵소서. 믿지 않는 가족들과 이웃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진정한 하나됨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